공감 잘하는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 7가지. 첫째, 이해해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느끼는 감정이나 상황을 이해한다는 의미. 둘째, 나도 그래. 상대방의 감정이나 경험을 공감하며 자신도 비슷한 감정을 느꼈다는 사실을 전달. 셋째, 너의 기분을 알아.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공감 표현. 넷째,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될꺼야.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지원을 제공하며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음을 알려줌. 다섯째, 그래서 너는 어떻게 느끼는 거니? 상대방의 감정을 중요시하고 그들의 의견이나 생각을 묻는 의미. 여섯째, 너의 경험을 듣고 싶어. 상대방의 경험을 소중히 생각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겠다는 의미. 일곱째, 너를 위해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상대방의 요청이나 필요에 따라 도움을 제공할 의사가 있다는 것을 전달.